안녕하세요. 켄입니다. 어, get 동사에 대한 질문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 되게 공감합니다. 왠지를 설명을 먼저 드리기 전에 그냥 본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하면 됩니다. 자, 뭘 하면은 get 동사를 완전히 알게 될지를 어, 왜 자꾸 이렇게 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훈련을 계획을 세워 드릴게요. 음, 훈련 계획을 이거 하시면 돼요. 일 번 go로 문장 만들어서 go 자리에 get 넣기. 그 다음에 이 번 become 으로 문장 만들어서 become 자리에 get 넣기. 그 다음 삼 번 음, have 로 문장 만들어서 have 자리에 get 넣기. 그 다음 사 번 사 번에는 어, give 로 문장 만들어서 give 자리에 get 넣기. 그 다음 오 번 음, make 로 문장 만들어서 make 자리에 get 넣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시간 낭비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훈련 계획을 잡아드렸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왜 이렇게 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알려드려봤자 어차피 잊어먹어요. 사람은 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잊어먹어요. 그래서 해야 돼요. 써야지 기억을 합니다. 단기 메모리에 기억을 해봤자 다음에 치고 들어온 단기 메모리가 두세 개씩 쌓이면은 밀려서 이제 사라지는 거고 장기 메모리로 넣기 위해서는 훈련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훈련을 하시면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쓰는 거구나. 모르는 거 내지는 이게 맞아요? 라고 물어보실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냥 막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왜 get 동사가 어려운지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부터 오 형식이 있는데 get 동사는 일부터 오 형식에 다 들어가요. 그래서 사람이란 동물은 뭔가를 배울 때 유추라는 걸 해야 돼요. 구십 퍼센트 정도의 기존의 정보가 있으면은 그 정보 위에다 십 퍼센트가 얹어질 때 그 십 퍼센트를 유추할 수 있는 게 동물이거든요. 인간이라는. 근데 get 동사 같은 경우에 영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 다섯 가지의 변수를 맞닥뜨리면은 그러면은 유추 자체가 불가능해요. 왜 이때는 이거고 저땐 저거고 이게 안 맞아요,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get 동사를 이해하기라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거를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제가 할 줄 아는 말은 들려요. 제가 쓸 줄 아는 말은 보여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get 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일부터 오 형식에 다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서 I will go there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I will get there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I became sad 이렇게 하면은 I got sad 똑같은 말이에요. 다 돼요, 이게. I 그 다음에 I got uh, I I had I had uh, I had 뭐라고 하죠? 뭔가를 가졌다. I had a toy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이것도 I got a toy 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I gave my brother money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I got my brother money 이게 돼요. 사형식도 됩니다. 오형식 I 어, made my 어, 말고 이렇게 할게요. My brother got uh, made me speechless 이렇게 말하면은 my brother got me speechless 이것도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일부터 오 형식까지의 문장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씩 넣는데 대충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걸로 먼저 연습을 하시고 나다 보면은 그러면은 어느 순간 '어, 이것도 되나? 저것도 되나? 얘는 안 될 것 같은데 쟤도 되겠지?' 라는 새로운 영역이 열릴 거예요. 그때 저한테 다시 물어보시는 게 제일 빨라요. 지금 현재. Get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저기 엄청 쓰이던데. 이거 캐치 잘하셨어요. 여기저기 엄청 쓰입니다. 여기, 저기, 여기, 저기. 그래서 여기저기라고 뭉뚱그려서 지금 현재 get이 많이 쓰인다는 거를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저기가 아니라 일부터 오 형식에 두루두루 쓰일 뿐이고요. 그 다음에 일부터 오 형식 형식에 맞게 탕탕탕탕 넣어주면 다 맞아요. 네, 그래서 형식과 품사를 배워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형식과 품사를 배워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맞아? 이게 아니야? 이거를 감각에 의존해서 경험에 의존해서 하는 게 아니라 딱 짜여진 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어, 이런 식으로 할까요? 아, 이런 식으로 나오겠잖아요. 이거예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뚫린 구멍, 여기 뚫린 구멍 이런 게 보이시죠? 이게 삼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칠게요. 그럼 딱 그 자리에 그게 딱딱딱 맞으면 되는 거예요, 영어는. 영어라는 언어는 그렇게 생긴 언어예요. 그래서 가장 배우기 쉬운 방법이 그거예요. 딱 그 자리를 알아야 돼요. 자리와 여기에 들어갈 게 뭐다 이런 것들 딱 알면은 거기에다가 맞춰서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이게 감이 없는 거예요, 그냥. 어린 아이들 보면은 막 카트를 마름모꼴 위치나 이런 데다 막 넣고 있잖아요. 안 들어간다면서 짜증내고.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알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영어가 굉장히 쉬워져요. 처음에 이제 저걸 먼저 배우고 영어를 시작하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저게 지겨워요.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영어를 회화로 먼저 시작하시면은 그러면은 저걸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이 가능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정리를 하자면은 딱히 정리할 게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딨죠? 여기 있네. 음, 네. 이거 하시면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바꿔보세요. 그러면은 잡힙니다. 알아서. 자, 캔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